야, 이거 진짜 칠억에 살 사람 없어? 나 이거 살 돈만 필요하거든? 어, 딱딱 이거 살 돈 때문에 칠억, 칠억에 파는 거거든? 딱 칠억만 있으면 돼, 칠억. 어? 산다고요? 오케이. 그러면은 십오 채널 마빌로 와주세요. 크로안 저거 십억이라고? 비싸. 어. 안 묵혀도 되나요? 좀 아깝긴 해. 나도 묵히고 싶긴 했는데 지금 당장이 좀 중요한 것 같아서 이게 뭐 얼마나 오른다고 얼마나 오르겠어요. 음. 아, 이거 캐교, 캐교. 캐교. 캐교, 캐교. 이 사람 맞아? 맞겠지? 아우, 감사합니다. 다른 사람이야? 뭐야? 네, 다른 분이 먼저 채팅으로 먼저 얘기하신 분이 있는데? 어, <laughs> 홀리 쉣. 아, 죄송합니다. 먼저 채팅을 치신 분이 있어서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네. 채팅을 먼저 치신 분이 있어요. 음. 딱, 이분일 거야, 아마. 사오쌤. 아, 근데 진짜 싼 거, 진짜 싼 거예요? 뭐, 왜 팔억을 왜 줘? 아, <laughs> 아, 고맙습니다. 나머지 강화비를 잘 쓸게요. 이러면은 이거 매물 털겠습니다. 오케이, 두 개. 야, 이러면 이제 매수 있으면은 웬만하면 이제 기대값상으로는 가긴 가야 돼. 어, 이제 두 개. <laughs> 어, 이제 두 개라서 이제 기대값상으로 가야 돼요. 이제 열심히 했습니다. 이. 오케이, 이렇게 두 개 있어요. 음. 아유, 뭐야. 방제요. 네, 가능해요. 그래서 오늘 할 겁니다. 오늘 싹 할 거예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음. 두 개의 심장. 캬, 지렸다. 두 개의 심장. 열심히 돈 매수도 모으고 하고 있습니다. 아이, 뭐야. 홀. <laughs> 무슨 소리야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저 시킨 거 아니에요. 안 시켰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고맙습니다. Let's go. 오케이. 한 삼백억 들고 있으면 가능하겠지? 어이, 조각. 아이고, 뭐야. 그렇게 똑똑한 깽얼쥐.
어이, 뭐야. 나 오늘 음, 몽벨 먹었어. 와우, 축하합니다. 몽벨 게이드. 매생 두 번째 몽벨. 아, 축하 축하한다. 축하 축하. 그치, 비틱비 맞네. <laughs> Good. 아, 감사합니다. 뭐야 이거. 응축은 뭐야. 아, 뭐 이상한 거 버려 여기다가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바로 짬처리. 야, 그래도 어우, 미안. 루나벨 많음. 진짜 많은 편인. 아, 근데 진짜 많은 편인데? 진짜 엄청 많은 편인데? 고학은 원래 구하기 힘들어. 요즘 채팅창 잘 안 봐, 유저들. 어. 요즘 고학으로 구하기 힘들어. 맞아. 아, 감사합니다. 이분이요? 이분은 은월일걸 본캐릭? 이분이 이게 본캐인가? 어, 은월도 키우던데? 음. 뭐야. 메소 필요할 줄 알았으면 검안불. 아, 검안불도 좋죠. 아, 검안불 당연히 좋지. 지대로 한번 해보자. 아, 전 검안불도 다 좋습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이거로 뜨면은 메소 내가 구해올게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아, 감사합니다. 저 보스 보상 먹고 나오면서 병신이라고 욕해서 세금 먹었습니다. 파티원이 있었어요? 그거 파티원이 신고한 건데? <laughs> 잠깐만요. 파티원이 신고한 건데. 그거 밖에서 욕한 거 아니면 파티원이 신고한 건데? 어머. 자동으로 한다고 요즘? 어, 자동이 아닐 텐데? 게임 안에서 가끔 제재하는 경우도 있다고? 그래? 그런 게 있어? 헐. 자동 색출은 좀 궁금하네.
그런 게 있어? 이거? 이게 들지 안 들지 모르겠다. 나는 저 꽃가루 날리는 거 저거 왜 이렇게 커? <laughs> 대박. 아, 그래? <clears throat> 이거 하고 이제 한번 가봅시다. 옛날 맵.
형 어제 무단횡단하다 딱지 끊겨서 이름 권태광이라 하고 직업 메이플 유튜버라 했어. 명의 빌려줘서 고마워.
옌병하고 있네 그냥. 옌병하고 있네 옌병. 이거나 좀 뜨게 좀 도와, 도와줘봐 빨리. 이거 뜨, 이거 빨리 응원해. 떴다 해. 떴다. 떴다. 힘 백사에 육 퍼센트 떴다. 빨리 해. 떴다. 빨리. <laughs> 떴다. 이거나 응원해 빨리. 떴다. 뜬 거 같다.
터졌나요?
아니, 안 터졌습니다. 떴다 떴다. 뜬 거 같아. 안 뜨나? 오늘도 날 아니야? <laughs> 아이씨, 저 내 거랑 똑같은 추업 떴네. <clears throat> 럭으로. 구십구에 육 떠도 마음에 안 들어도 일단 쓸 것 같긴 한데 솔직히. 내게 딱 구십이 육 퍼센트급이라 더 꼴 받음 지금. 마음에 되게 안 들어요. 그러니까 이거 언제 뜨는 거요? 진짜 뜰 때 되긴 한 것 같은데 좀 너무 심해요. 오이씨, 안 뜨네 안 떠. 칠, 오, 삼, 이, 일.
아, 친추 죄송합니다.
뜰 때가 됐다. No no 이미 뜨고도 두세 번은 더 봤어야 했다.
괜찮습니다. 아, 너무 고맙습니다. Thank you. 음, 그럴 수 있지. 인생이 다 그럴 수 있지. 오케이. 일단 여기 잡고 이제 한번 이제 한번 가봅시다. 옛날 해외 맵. 이제 오늘은 자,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자 지금 오랜만에 들어왔죠, 메렌. <laughs> 자, 오랜만에 메렌 들어왔죠. 자, 오랜만에 메렌 들어왔는데.